강수초등학교 일 학년 삼 어, 네, 다시 할게요.
형, 일 학년 삼 반이에요.
네.
여덟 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서초등학교 일 학년 삼 반 한정현입니다.
귀, 귀신 그거 약간 스폰지밥 아니에요?
그래요? 어, 예.
저희 외할머니께서 매일 오셔서 티비를 보시는데 불타는 장미단 트롯 챔피언 장미꽃 필 무렵을 같이 보다 보니 저도 팬이 되었어요.
아니, 잠깐만요. 그 웃는 게 없잖아요.
네네. 아, 이거 없어요?
웃는 거 없는데?
아니 근데 뭐 이따 아니 이따 정체가 정체가 밝혀지겠지만 그 제가 방금 어떤 꼬마를 봤는데
내가 넣었다. 내가 넣었어. 무서워요. 네.
네.
표정이 매우 안 좋습니다.
아, 그래요?
근데 백 퍼센트의 확률로 제가 볼 때 그 그 친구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 자.
저도 팬이 되었어요. 그래서 부탁드렸습니다. 청주 콘서트 따라간다고.
오.
엄마는 일하시느라 못 오셔서 할머니랑 같이 왔어요. <laughs> 제 소연 꼭 해주세요. 종현 삼촌, 민수현 삼촌, 공우 삼촌, 박민수 삼촌 노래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신청곡 꼭 들려주실 거죠?
아, 물론.
아.
신청곡은?
민수 씨, 문어의 꿈. 오, 원래 흰 눈 사이로가 있는데, 흰 눈 사이로는 저희가 이제 불러드리니까, 문어의 꿈 어떨까 싶네요.
아. 네. 아, 그래도 이제, 어, 그, 한종현 군 어디죠?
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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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아, 안녕.
어, 어, 굉장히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다.
오, 어, 잘생겼다. 어, 지금 표정이 매우 안 좋은데. <laughs> 원래, 원래 알고 있구나. 한번 일어, 일어나 주시겠어요? 안녕!
아, 일어났는데.
오늘 와줘서 고마워요. 아니, 그래서 오늘 뭐 에프포의 노래 정말 좋아하고 있다고.